아, 진짜 너는 개미 있는 거냐 없는 거냐.
죄송합니다.
아, 씨, 앞으로 좀 잘하자.
나는 잘하는 것이 없다.
아, 너는 진짜 도움이 안 된다 정말. 하, 됐다.
나는 쓸모가 없다. 포기할까? 편해질까?
지휘통제실에서 전파합니다. 막사 내 작업인원 일 층 중앙 현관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못 알아먹어? 아, 미치겠네 진짜.
내 곁에는 아무도 없다. 다 포기하고 싶다.
많이 힘들었구나. 절대로 포기하지 마, 영준아. 난 항상 너 편이야. 내가 항상 널 위해 기도할게.
항상 우리 옆에는 전우가 있습니다. 우리는 고통을 나눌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항상 전우를 위해 기도합니다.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.
아, 그렇게 힘들었으면 말을 하지. 미안하다.
아닙니다.
혹시 괜찮으면 같이 기도하러 가도 될까?
물론입니다. 혹시 같이 기도하러 가시겠습니까?